뭐 살 거 없나? 아니, 뭐 상점에 살 게 없냐? <laughs> 다 샀잖아. 아, 은신처 뽑자고? 헉, 그럴까? 뭐 뽑아볼까? 연막탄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거 뽑다가 한번 확 틀어보자. 한번. 헉! 제발. 이거는 크로마가 떠도 좋고 그냥 총이 떠도 좋아요. 제발 한 번에 가자. 어차피 몇 번 더 지를 거야. 가볼게요. 제발 크로마 떠라. 크로마. 크로마! 음, 딴 거, 딴 거 좀 해볼까? 음, 트리 가보자. 트리! 어우, 너무해. 하나 정도는 떠줘라. 너무하다. 엠피파이브. 어? 두 개? 나 근데 살면서 두 개 처음 떠봐요. 어떡해? 근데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뜨지 않을까. 어, 뭐 크로마는 확률이 낮으니까 안 뜰 테고 하, 하나는 뜨겠지. 자, 갈게요. 여러분 어디? 왼쪽 오른쪽 어디부터 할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두 개 중에서 안 나오면 진짜 좀 그래요. 원래 이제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거라고. 아, 그치 그치 그치. 오른쪽! <laughs> 아, 열받아. 이게 뭐야? 뭔 도면이 두 개가 나와요. 진짜예요? <laughs> 아, 진짜 개열받네. 아니, 도면 하나 정도 괜찮았는데 뭐 두 개나 뜨냐고. 두 발 남았거든요. 두 발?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말이야. 이거 이런 거 총대를 나한테 조준 그리고 발사 안 가버렸?
악 작업하다 늦었어.
<laughs> 아니, 미친 사람.
헐 두 개나?
바로 이때 방심하지 말고 바로.
미친 사람 아니에요. 아까 그 영상처럼 해보자고? 자, 다시 엠포 갑니다. 자, 총구를 나한테 두고 <laughs> 안 가버렸. 떴다, 어, 떴다, 떴다. 여기에서 진짜 총 나오면은 레전드 영상인 거예요. 진짜 여기서 뜨면은 진짜 그쪽 계신 분으로 절할게요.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되도 않은 얘기였네. 마, 마지막으로 할게요. 음... 엠포가 기간이 제일 적게 남았거든요? 이걸로 가보자. 제발 하나만 더 주세요. 허... 조졌네. 찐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떠? 진짜 찐막으로 엠포로 해볼까 그러면? 이게 크로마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어떡하면 좋아요. 크로마가 이거야. 아. 그니까 저거 끼고 티배깅 하는 사람. 아, 그게 내가 되고 싶어. 마지막으로 하자. 진짜 찐막 할게요. 중국어로 바꿔야 된다고요? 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대하지 말고 뽑아보자고? 알겠어. <laughs> 한번 나오든가 말든가. 뭐 나오면 어쩔 건데. <laughs> 제발, 제발 크로마 주세요. 크로마. 엠포 크로마. 저 지금 따고예요, 따고. 여자 따고. 돈 많은 사람이라고. 나 중국 사람이야. 저 이거 떠야지. 나중에 또 현질할 의향이 생길 것 같아요. 저 여자 따고예요. 와! 떴다! 야, 떴다! 아, 우리 크로마는 아닌데. 떴다! 이거거든. 아, 이거지, 이거지. 이 맛에 현질하지. 아유, 여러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아유, 여러분. 뭐 혹시나 현질하고 싶은데 돈이 많이 없다 하시면은 다들 중국어로 변경해서 한번 해보세요. 예. 이 중국 분들이 현질을 많이 하셔서 좀 잘 뜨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다. 그러면 이제 이거 다 있긴 해. 이것도 총 있고, 이건 크로마 있고, 이건 총이 있고. 아, 이거 뽑긴 했네. 와.